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채널 구독해주세요.
배치 경기를 완료했습니다.
전체에서 각폭 찐이에요 이렇게 붙길래 형 그 주소 알려드릴까 존나 참았어요.
지, 진짜
지금 지금 생방송 중인 걸 알려드리면은 방풀이 가능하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호라이즌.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호라이즌 처치.
좋아요.
팀보로.
아.
그냥 짜장면이 좋아요.
Well, surprise.
네. 그냥 그냥 그냥.
뭐 하세요?
이거 모르시죠 이 노래? <laughs> 노래 나만 알 것 같아.
팀보 팀보 네.
별로 알고 싶지 않은데.
뭐야? 팀보 갔더니 팀보를 둘 다 안 오셨네?
게임을 하면
그룹도 아니 둘 다 계신데요? 여섯 분 다 계신데? 다 계세요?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팀보 왔는데요?
아, 나 오류인가봐. 나 P 눌렀는데 지금 우리 그룹밖에 안 떠.
선동과 날조에 시달렸어.
아, 이제 뜬다.
아, 나 이거 스샷 찍어놔야겠다 진짜.
안녕하세요.
아, 너무 떨린다.
아, 드립 너무 잘.
또 만나셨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저분 아닌데?
같은 분 아니잖아.
어, 아까는, 아까, 아까는 옴니니.
아까, 그분 미취학 아동이고.
헐, 대박.
아동.
헐.
옴니니 아니었나요, 옴니니?
다시 다시 말해보세요.
아, 미치 미취학 옴니니 맞아.
옴니니. <laughs> 분위기 완전히 다른데?
아, 쏠 쏠 쏠 쏠.
미취학 아동.
사.
약간 도와줘야 될 것 같은 사람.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 있어요?
아, 예. 위도로 잘 안 들리네요. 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저 한조 아닌가? 정면 이 층에? 라인 있어요?
한조 맞습니다. 한조 맞습니다.
탱커님들만 이겼어요.
한조 개피에요. 한조 다운이에요.
나이스.
우리 윈스턴 뛰었다. 앞으로 들어갈게요. 나이스 윈스턴 어그로 개 나이스.
위도 한번 봐주세요. 위도 한번
둘 다 빠졌어. 방벽 둘 다 빠졌어.
아기아님 위도 한번 봐주세요.
메르시 컷.
아기아님 위도 한번 봐주세요.
야타 컷. 힐러 없어요. 거점에 자리야 개피.
아기아님 위도 한번 봐주세요.
컷. 나이스.
뒤에 겐지 있거든요.
응? 뒤에?
네, 확실해요. 겐지 킬 안, 킬 안 됐어요. 개피.
저, 저기서 뭐하죠, 겐지?
지금 눈물에 튕겨내기 쇼하고 있어요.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한조 저기 뭐야 그 위치 추적기 막았어요.
한조 개피.
<laughs> 제, 제 스킬 이름을 모르겠네.
그, 그 돌파.
주는 거 주는 방벽 빠졌고.
야타 없어요.
라인
겐지 다운이에요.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 자리 없어.
한조 볼게요.
메르시 개피에요. 메르시 개피에요.
메르시 개피 확인.
한조 컷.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라인 남았어요. 라인 컷.
네, 라인 컷.
야타 개피. 야타 컷.
왼쪽에 겐지.
나이스. 아 겐지 너무 불쌍해.
왼쪽에 자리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방금 겐지 너무 불쌍하게 죽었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봤어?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laughs> 제, 제 손으로 죽여가지고 <laughs> 제가 봤어요.
아니 튕겨내기 엄청 쓰면서 뛰어나오고 있는데 그냥 방패로 쳐버렸어.
어, 불쌍해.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각폭님 찐?
뽕이에요. 마, 마틸다.
씨, 오늘 전투에선 어떤 부분에 집중할까요?
아우 순간 참았다. 채팅 치려는 거 참았다 순간.
<laughs>
전체에서 각폭 찐이에요 이렇게 묻길래 형 그 주소 알려드릴까 순간 참았어요.
지, 진짜.
지금 지금 생방송 중인 걸 알려드리면은 방풀이 가능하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헐, 제 친구가 각폭 엄청 좋아하거든요.
킬러님은 안 좋아하세요?
저도 알려주세요.
저, 저, 제가 추천해줬어요. 근데 진짜
아 농담이에요.
감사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헐,
형님 스트리밍 중이시니까.
<laughs> 너무 좋다.
사,
설마, 설마 했는데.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잘해봅시다.
당연하게. 원수 원, 윈디 윈디에요.
윈디에요, 윈디.
맥크리도 있습니다.
오른쪽 일 층 들어갔어요.
맥크리
디바 혼자 왔다.
저거 깰 수 있겠는데요?
계단으로 슬슬 올라오려고 해요.
네, 봤어요.
뛸 것 같은데.
히벤 장면.
저한테 뛰었어요.
나 지금 쪽으로 가는 중.
개피인데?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아나 개피에요. 아나
오른쪽에 맥크리랑 메르시 같이 살린다.
개형 형 쪽으로 같이 들어갈게요 지금. 맥크리 보여요 맥크리?
봤어.
맥크리 지금 빠지려고 하는 거.
나 잠깐만 윈스턴 봐야겠다.
윈스턴 혼자예요 그거 처리해주세요.
확인. 윈스턴 개피에요.
윈스턴 개피인데 아깝다.
못 뛰겠어요.
다시 포지션 잡을게요 우리 님들.
맥크리 컷.
우리 회원님들.
회원님.
<laughs> 나 혼자 산단가?
네, 회원님들. 네, 디바 지금 뛰는 거 봤어요?
디바 뛰는 거.
디바 개피, 디바, 디바 개피.
예, 디바 뛰는 거 이거 천천히 진행할게요.
메카펑.
메르시 오른쪽에 있네요. 메르시 개피에요.
오른쪽 트레.
메르시 개피에요.
오른쪽 트레. 오른쪽 이 층 트레.
확인.
메르시 힐 받았다.
오른쪽 이 층 트레.
나이스 메르시.
확인했어.
Thank you. 메르시 개 thank you. 우리 위도우 한 번만 힐 부탁드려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트랙 그대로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트레 조심.
네, 트레 확인.
오른쪽에 윈스턴도 있어요. 이거 방향 바...
아, 나 잔다. 디바 자요.
그래, 할게요.
거점 트레.
맥크리 개피에요. 윈스턴도 개피에요.
일단 컷.
거기 트레가.
여기 맥크리 보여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만 잡으면 되거든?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 개피에요. 맥 개피에요.
트레 컷.
트레 조심해. 트레. 아, 잡았구나.
네, 다 잡았어요. 싹, 싹, 싹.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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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개피인데. 아, 진짜, 진짜 아깝다.
이거 앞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힐러예요, 힐러. 힐러 그 뭐야, 아무도 있어요, 지금.
아, 궁 괜히 썼다. 바보 같은.
저 궁 쓸게요.
약간 애들 오른쪽에 맞는데.
저 방벽 깨야 돼. 방벽.
네, 방벽 없어요.
뭐라고요?
위도우 나왔는데?
위도, 위도 뜬 것 같아.
확인.
트레 어딨어?
트레,
트레 아직 안 왔구나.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지하.
우리 아나 쪽, 우리 아나 쪽, 지하, 지하 이백오십일 쪽.
이거 윈스턴 궁 있는 것 같거든요. 혼자 들어온 거 봐.
어, 윈스턴 있지?
트레 오른쪽.
확인. 트레
트레 오른쪽 크게
저 죽었.
오른쪽 확인.
돈다.
저 사, 저 사는 중, 저 사는 중. 감사합니다.
저 메르시 봐요.
알았어요.
아이고, 이거 끼었어요, 제가. 죄송해요.
송하나 잡아야 돼. 트레 잡아야 돼. 트레 트레.
트레 확인. 트레 개피에요.
윈스턴 힐 밴이야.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일 배 확인.
인터 자요.
반피.
잠깐만, 나 위도우 좀 보러 갈게요. 아니다, 메르시부터 잡고.
네, 확인.
다운, 뒤로 다운이요. 저 뛰었어요. 저한테 뛰었어요. 아, 메르신 너무 잘 본다. 상대 탱커 위치를 보시네.
형, 감사합니다.
브리기테 할다.
테레 자요.
위도우 볼게요.
예.
아니다, 메르시 볼게요.
네, 같이 봐요, 같이 봐요. 이거 아나, 아나, 아나.
아니다, 다시 위도우 볼게요.
위도 개피에요. 한 대만, 한 대만.
위도우 컷.
네, 메르시, 메르시 컷이에요. 제가 그 윈스턴 묶어놓을게요.
나 왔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까비.
디바 궁원.
궁 돌았다, 지금.
궁 한번 써야겠다.
남은 시간 십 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필요 없어요.
아나 컷.
필요 없습니다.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최고의 플레이.
우! 힐러.
예.
힐러빵.
채팅방에 구름빵을 찬양하는 분이 한 분 계신데. <laughs>
힐러님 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세요.